야.
Wow! I feel good.
그만.
없나? 조그만한 거?
씨름 중이야. 오, 갖고 온다. 아빠가 다른 애랑 놀아. 어떡해. 밤이 계속 오토바이 소리.
우유 어디 갔어?
궁금해, 궁금해.
좋네.
밤? 밤이? 어.
이 사이즈 딱인 친구가 한 명 더 있어.
야, 무서워? 어떡해. 어머, 어머. 크겠다. 아, 순하네. 오, 오, 냥냥 펀치? 오, 멋있는데. 어, 쟤는 또 도둑질 하려고.
Oopsie.
얘도 그냥 나를 좋아하고 사이즈 유키야.
오, 멋있는데, 유키?
우리 유키 원래는 저기 침대에서 장 뛰겠다.
친해질 수 없어.
Oopsie.
못 다가가.
진 거 아니야?
졌어, 졌어. 완전 졌어.
안 돼, 먹으면 안 돼, 먹으면 안 돼.
아까도 이 층.
누가 먹어야 two shot이 가능하구나. 맛있어? 나도 먹어볼까?
밤이야, 소감 한마디 해줘. 잘 먹네. 와, 근데 우유가 진짜 엄청, 왜 이렇게 컸나 오늘?
오늘 영광, 영광의 호떡 깎는 날로 한번 정해볼까?
아니 아니.
아니야? 오늘 아니야?
병원 가서
아,
이렇게 지금
오늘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겠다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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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금요일에도 엄청 잘 잤었거든, 밤이 장.
우유 놀라겠다.
우유 일로 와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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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하나 더 올라가 봐.
어머 어머 어머, 이게 무슨 일이야? 우유야. 우유야, 유키가 손을 내밀잖아.
I'm out. 난 밤이랑 놀아야지.
밤에 계속 친해져, 임마.
그래.
쥐구멍에 몰려. 너도 껴야겠어 저기?
너 너무 좋아해.
이야. 위에도 땡겨. 어. 끝까지 진짜.
이번에는 리니가 영화 촬영 중.
무감독.
아, 이거 찍을게.
아, 근데 유키 한숨 너무 귀여워. <laughs> 하나도 안 무서워. 아, 깽이야. 형랑 같이 두면 친해지나?
친해질 것 같.
어, 최초의 쓰리샷. 대박. 최초야, 지금.
내가 먹었는데. 안할 것 같은데,
둘이 싸워.
어, 둘이 학 하고 난리 났다.
야, 너네 자매 아니야? 우유 혼자 개인 플레이야. 어떻게 고래 싸움에 <laughs> 새우등 터지는 우유.
<laughs> 우유가 제일 없는데.
어, 우유 지금 <laughs> 중간에 껴서 나오지도 못하고. <laughs> 코미디다. 가지 우유? 어디로 나가야 되지?
응? 나
꺼내달라고 사람들 쳐다보는 거. 오, 대박.
숨 막히는 쓰리샷.
셋 다 나 쳐다봤다.
진짜?
가운데다 먹이를 딱 놔둘까? 누가 먹나?
어떻게 밤이 뒷걸음질.
네, 둘 다 안 먹는데.
Oh my God!
Oopsie! 프라이버시.
수가 실룩실룩 하는구나.
흔들리지 않는 저 카메라.
보는데 뭔가?